안녕하세요. 오늘 비도 좀 요새 계속 와서 오늘은 높은 산 시간이 없어 높은 산은 못 가고요. 좀 낮은 산에도 어떤 버섯들이 좀 나와 있나 돌아봤는데요. <laughs> 비가 많이 와서 그런가요? 이 앞에 좀 버섯 좀 한번 보십시오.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네, 엄청 커졌어요. 비가 오니까 생육 조건이 좋은가 봐요. 자, 앞에 보이는 버섯은 절구무당버섯 아재비입니다. 독버섯이죠. 아마톡신도 들어있고 또 바로 비로톡신이라든가요, 이런 독성분이 있어서 이거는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되는 맹독성 버섯에 들어갑니다. 이 버섯하고 이제 헷갈리는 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네, 절구무당 버섯은 일부 지역에서 이제 독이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식용을 하는, 그 특징 구분하는 건 건드렸을 때 검정색으로 이제 붉은색으로 변했다 검정색으로 변하면 절구무당 버섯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위 바로 요 주름살이죠. 여기를 건드렸을 때 변하지 않거나 붉은색으로 변하면 절구무당버섯아재비 맹독성이 되는 거죠. 여기에도 지금 하나가 있는데 이게 뭘까요? 이건 또 좀 다른 버섯인가? 부서지는 거 보니까 네네, 같은 거 같습니다. 예, 맞아요. 자, 이제 뒷모습 자루는 단단하고 잘 부스러집니다. 여기를 건드려 보면 건드리기 전에 이 정도면은 벌써 이쪽 부분이 까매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구분이 되는데, 근데 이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어렵죠. 이게 역시 절구무당버섯 아재비 독성이 강한 거죠. 자, 이런 데가 볼록볼록 튀어나온 거 보니까 노뚜기인 것 같아요. 예, 벌써 이제 다른 균에 감염돼서 녹아나 내려가고 있는 그런 형태. 이제 여기는 그런 버섯만 좀 나와 있네요. 다른 거는 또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제가 이제 시간 나는 대로 자주 이제 산에로 오려고 합니다. 여기는 전부 다 되게 <laughs> 절구무당버섯 아재비만 있어요. 와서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주로 이제 저는 인기 있는 버섯을 집중적으로 보여드리기보다 독버섯하고 식용버섯하고 비슷한 것끼리 묶어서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식용버섯 중에는 또 가급적 어디에 좋은지 이런 거 구분해서, 그리고 독버섯은 정말 조심해야 될 독버섯들, 그렇게 해서 이제 나눠서 주로 많이 보여드리죠. 앞으로도 이제 저는 그렇게 계속 할 거고요. 여기도 보니까 많이 났어요. 여기는 전부 다 그거에 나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밑에서도 봤는데, 진짜 많이 나는데 여기는 이미 다 녹았죠. 여기도 모양이 무섭습니다. 독버섯이라 더 그렇게 느껴질까요? <laughs> 자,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산을 몇 군데 돌아서 드디어 절구무당 버섯을 찾았습니다. 오늘 이걸 찾기 위해서 몇 군데 산을 돌아봤어요. 자, 앞에 요 녀석인데요. 아휴, 자, 보면은 뒤에 주름살 부분이 빨갛다가 이제 검정색으로 변화돼 가고 있죠. 자, 요거 뚝입니다. 자, 제가 지금 건드렸더니 빨갛다가 이제 검정색으로 변하고 있죠. 끝부분이. 자, 근데 이게 절구무당버섯 아재비하고 정말 비슷해요. 이렇게 보면 그 차이가 별로 없기 때문에 구분하기가 그만큼 어렵습니다. 자루도 그렇고 자루가 좀 더 짧은 것도 있고 긴 것도 있고 뭐 그런 차이가 있는데요. 지금 요게 닭이에요. 요게 여기서 이렇게 보글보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바로 옆에 있는 놈을 땄더니 지금 이것도 이제 검정색으로 변해 가고 있죠. 그러니까 그 차이가 상처를 냈을 때 맹독성인 절구무당버섯 아재비는 변하지 않거나 약간 붉은색으로 변합니다. 반면에 절구무당버섯은 식용이면서 독버섯이에요. 참 아이러니하게 어디는 독버섯, 어디는 식용버섯. 근데 이제 식용을 하는 데가 많아요. 생식어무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반드시 데쳐서 우려야 된다고 합니다. 이게 먹는 사람들은. 그러나 이게 그 절구무당버섯 아재비하고 너무 흡사하기 때문에 거의 이제 요즘은 먹지 않는 그런 추이로 가고는 있습니다. 그 차이점은 절구무당버섯은 상처를 냈을 때 붉은색이었다 검정색으로 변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요런 데도 보면 지금 손 깔짝깔짝 텐데 그 주름살 끝부분이 검정색으로 이미 변해 있죠. 조금만 건드려도 이렇게 변합니다. 바로바로 변하니까 그게 구분이 됩니다. 여기도 역시 지금은 건드리질 않았기 때문에 하얗지만 얘도 건드리면 이 아이도 바로 그렇게 변합니다. 자, 뭐 다르게 구분할 방법은 없어요. 안에도 뭐 거의 비슷하고요. 약간 더 어둡다 그럴까요? 근데 이게 지역적으로 조금씩 틀리기 때문에 안에도 구분이 잘 안 됩니다. 그런 정도로 좀 이해하시면 구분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결국은 제가 따로따로 보여드리게 되네요. 같이 나질 않기 때문에 제가 따로따로 여기도 지금 하나 밑에 있는데 이건 다른가요? 요거는 좀 이건 아닌데요. 자, 요거는 다른 거고, 주변에 다른 거하고 비슷하게 또 난 것도 있네요. 자, 이 앞에 보이는 건 절구무당버섯, 식용버섯, 독버섯 같이 <laughs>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일부 지역에서 잘 아시는 분들은 이걸 식용을 하고, 잘 모르시는 분은 절대 그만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정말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절구무당버섯 아재비하고 절구무당버섯을 여러분께 같이 놓고는 못 보여드렸지만 따로따로 오늘 기어 열심히 다니면서 찾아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여러분께 이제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자, 볼까요? 이렇게 됐습니다. 색깔이 많이 변해 있는 거, 끄트머리가 까마는 거, 예, 그런 특징. 아, 이제 확실히 구분이 되시죠? 네. 자, 어쨌든 오늘 저는 소개 <laughs> 목적 달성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